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우. 어, 저 오늘, 오늘은 좀 특별하게 그 오신 분들 신청곡을 제가 라이브로 좀 불러드릴까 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가 계시면은 그 말씀해 주시면 제가 불러드릴게요. 뭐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세요? 아, 그 블로리아는 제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서요. 그, 어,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고. 그러면 여행을 떠나요 보내드릴게요. 여행을 떠나요. 푸른 언덕에 배낭이를 메고 황금빛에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어, 먼, 아, 먼
너 이 자리에 앉지 말라 그랬지. 얘는 이 자리만 비었다면 안...
아니 먼동 막 아니 먼동 막 트는데
청소했어? 너 보조가 말이야 자꾸 메인인 척하고 그래. 그 빗도 좀 이거 좀 빨아놓으라 그러지 언젠데. 그걸 노래라고 하니? 정말 여행을 떠나라. 아예 여길 떠나버려. 노래는 이렇게 하는 거야.
먼
잘 들어봐. 노래는 고급스러워야 되거든.
아, 해보세요 한번.
You fill up my senses like a light in a forest, like a mountains in springtime, like a walk in the rain, like a storm at...
노래 잘해서 좋겠다.
왜 막어?
노래 잘해서 좋겠어. 아유, 잘난 척 하기는 참.
뭐 잘난 척? 야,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잘난 거야. 자, 타임 시작하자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귀염둥이, 여러분의 오빠 디제이 범이에요. 아, 오늘은 왠지 그녀와 함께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아름다운 음악에 샤워하고 싶네요. 오늘 신청곡 많이 쌓여있네요. 한 곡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신청곡 없어요.
직접 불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노래는 조용필의 킬리만자로의 표범입니다. 왜 이 노래를 선곡했냐고요? <laughs> 저도 범이거든요.
묻지 예?
야, 너 변비니? 이렇게 용을 쓰고 그래? 너 왜 그래?
무, 묻지
왜 그러냐고?
조용필이다.
그리고 말이야, 너 이게 뭐야? 이게 옷이 뱅크 칠 집은 이거 뭐니?
아, 뱅크 모르세요? 저 뱅크 했잖아요.
네가 무슨 뱅크를 해?
며칠 사이에 너다 가질 수 없는 너 뱅크.
그 노래가 네 노래야? 그 정신호가 부른 거 아니야?
정신오냐? 정신오지? 아무튼 제가 뱅크에서 좀 잠시 묻어 있었어요.
네가?
예.
야, 그러고 보니까 넌 도대체 어디서 굴러오네? 넌 도대체 뭐야?
양파? 저를 까면 깔수록 계속 속살 보이는 양파예요. 그러니까 계속 궁금하실 거예요.
아, 안 되겠다. 앉아라, 앉아. 야, 저기 사연 온 거 있나 좀 봐봐. 사연 많이 왔을 거야.
여기 달랑 하나 있네요.
하나밖에 없니?
예. 가게가 그렇지 뭐.
그래, 그러면 너 기타 좀 쳐봐. 삐지 좀 넣어봐. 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이악수입니다. 신혼초 저는 코드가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. 코드 하나밖에 모르니?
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바꿀게요.
신혼초 저는 아내에게 경제권을 맡겼습니다. 하루는 제가 자기야, 이 집 누구 이름으로 돼 있어? 아내는 당연하다는 듯 내 이름. 그럼 우리 차는? 내 이름. 그럼 우리 적금 통장은? 당연히 내 이름이지 뭘 물어? 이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내 이름은 아무것도 없네? 했더니 내가 당신 거잖아.
아우, 닭살! 뭐 홍서범 조각경이냐? 닭살이야 완전히.
참, 야, 홍서범 조각경이 얼마나 예쁘게 사는데. 이악수 씨 참 예쁘게 사시는군요. 제가 두 분을 위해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릴게요.
그거 혼자 하지 마시고 저도 나 앨범 낸 가수잖아요.
넌 빠져. 잘할 수 있어? 너 틀리면 맞는다. 응. 어니언스의 작은 새 보내드리겠습니다. 셋, 넷. 고요한 밤 하늘에 작은 구름 하나가 바람결에 흐르다 머무는 그곳에는 길 잃은 새 한 마리 집을 찾는다.
그냥 저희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 인간적인 고뇌에서 나온 질문인데요.
왜 끊어? 뭘 또 고뇌가 있는데.
아니 지금 길 잃은 새 한 마리가 집을 찾고 있는데 그 집이 빌라냐 아파트냐.
그렇게도 궁금하니?
아, 나 진짜 지, 지금 진지해요 저는.
아마 단독주택일걸? 세상은 밝아오고 달마저 기우는데 수말린 먼 하늘을 날아가려나. 가엾은 작은 새는 남쪽 하늘로 그리운 집을 찾아 날아만 간다. 뚜뚜루뚜 뚜루루 뚜뚜루뚜 뚜루루 뚜뚜루뚜.